야 e Wait a minute. 모자를 쓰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유, 정말... 아 정말 모자를 이렇게 눌러 쓰고 참 정말 모자를 벗어버려야 아. 되는데. 왜 네. 이렇게 모자를 눌러 쓰는 이유가 네. 뭘까요? 맞아, 아, 맞아. 자, 네, 자, 저희 저희, 저희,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저희 모니터에 여러분들이 저희가 본 단체로 참어요 박서부스! 저희가 너무 오래. 박서부스. 너희가 어디로 방금 갔어? 아. 여행하면 얼 좋을까요? 맞아요 저는 약간 그런 생각도 했어요 뭔가 네. 콘서트에서 네. 뭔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부르집에 있고 아, 캠프파이어 오, 아, 다고아캠프 아, 무대 위에서요? 아니, 무대 에서 말고 같이 뭐엠티베이뭐 이런 무대 위에서 부르집 주면 안돼요 무대 에서 캠프파이어 불가능한가요? 안돼요 그러면 아, 안 돼요 아, 근데 가능하수 있죠 다이슨스 다이슨스 다이스 완벽히 뛰어넘아 진짜 정말 완벽히 뛰어넘요 과거의 저희를 이겼다는 소리가 넘은 수준이 아니라 날았어니다 약간 슈퍼맨이던데. 응. 아, 또 우지영이던데. 세븐틴, 종교의 이제, 대만하세요!